정오각형인 오각기둥에서 각 모서리를 연장한 직선. 정오각형의 육각형 아니야? 이 오각형에서 뭘 조심해야 되느냐? 얘랑 얘랑 평행이냐?
아니요.
그리고 딱 늘려봐.
아니요.
얘랑 얘랑 위치관계 어떻게 돼?
한 점에서
그렇지. 위치관계 풀 때 선생님이 알려준 요령이라고는 끝없이 펼쳐지면 끝없이 펼쳐진 직선. 그리고 기본적인 틀은 외우고 있어야지. 점점, 점선, 점면, 선선, 선면, 점, 선, 면, 면. 그것들의 위치관계들은 알고 있어야지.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면, 끝없이 펼쳐진 선. 이렇게 생각하면은 문제 뭐 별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느껴질 겁니다. 내용 이해하는 것도 그렇고. 직선 AB와 평행한 직선의 A 뭐 개수라 그랬으니까 AB랑 평행한 개수 뭐가 있을까? 일단 FG 있겠죠. AB와 평행한 직선 FG 있지 않아? 또 있어 없어? 없죠. 또 없잖아. 뭐가 있을 수가 있나? 없잖아.
아니요.
없죠. 그럼 몇 개? 한 개가 되겠죠. 그 다음 AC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래. 아우 진짜. AC랑 꼬인 위치에 있대. 그럼 뭐가 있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꼬인 위치에 된다.
네.
뭐가
AC하고 D는 평행이에요?
AC랑 D, E랑
D, E. 네.
아 얘는 평행이냐고?
네.
잠깐만.
상담하는데.